안녕하세요. 두바퀴로 써니입니다. 지금 이분들은 일렬이 아닌 사선으로 주행을 하고 계시는데요. 기, 그 이유가 뭘까요? 써니와 함께 끝까지 영상을 보시면 그 이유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 고고!
아, 로린이 오빠들이 지금 선두로 한 바퀴를, 한 바퀴 십 킬로미터인데요. 한 바퀴를 이제 도는 걸로 저희 이제 뒤에서 따라가면서 이제 어떻게 타시는지 보는 겁니다. 저희 평일운동에 새로 이제 들어오신 멤버 중에 한 분이세요. 저 맨 앞에 핑크색 저지 오라버니가. 그래서 이제, 어, 로드에 대해서 이제 그룹 로테이션이라든지 이런 거 배우고 싶어서 함께 하고 있습니다. 시속 삼십삼 정도로 꾸준히 유지하면서 선두로 지금 끌어주고 계시네요.
스물세 명의 평일운동 멤버들이 있는데요. 저희들에게는 다 닉네임이 있어요. 지금 이분이 스텔스, 그리고 그 앞에 핑크색 저지분이 무건수 행주님, 그리고 맨 뒤에 있는 분이 한코치, 엠티비 탈 땐 쫄보, 로드 탈 땐 한코치입니다. 저희들 항상 리딩을 해줘서 한코치라고 불려졌고요. <laughs> 그래서 저희들에게는 항상 이렇게 불려지는 닉네임이 있다는 거. 써니는 써녕으로 통합니다.
촬영은 써니 담당이죠. 조금 이따 이제 코너링인데 코너링을 또 어떻게 도시는지 한번 볼게요. 유심칩이 꽉 차가지고 촬영을 못하고 있어요, 고프로로. 자, 이제 코너링인데 수신으로 하네요. 네, 저도 조심해야겠죠?
조금 떨어져서 코너링을 도는데요. 아직은 코너링이 익숙치 않은 로린이 행님들이십니다.
네. 네, 속도를 먼저 줄이고 천천히 안전하게 도셨습니다.
코너링 스킬을 배워야 하는 이유는 위에 아이 카드를 클릭해 주시면 보실 수 있으세요. 실전에서 코너링을 도는 써니의 모습인데요. 평소에 코너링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집중적으로 코너링 연습을 하는 것 또한 도움이 많이 됩니다.
지금 바람이 측으로 불고 있는데요. 바람이 지금 오른쪽에서 사선 쪽으로 이렇게 우리 불고 있는데, 이럴 때는 이렇게 지금 한 코치가 앞에 가고 있는데 제가 살짝 옆으로 사선으로 이렇게 서고, 뒤에 우리 로린이 오빠들에게도 알려드렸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차가 없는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선으로 갈 수 있어요. 하지만 밖에 이제 차 다니는 공도에서는 이렇게 가면 위험하기 때문에 안 되겠죠. 지금 우리 오빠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같이 배워가고 있습니다. 오빠 여기 한 코치 옆으로 붙어보세요. 네, 붙어보세요. 잠깐 한 코치.
형처럼?
네, 저처럼 아까 집중하시고 붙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지금 방향이, 바람 방향에 따라서 지금 이렇게 사선으로 가면은 아무래도 이제 바람 저항을 최소화할 수 있는 거죠. 지금 이제 약간 우리 로린이 오빠들 아직 로디 입문하신 지 얼마 안 되셨기 때문에 최대한 조금 너무 붙지 않고 떨어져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로드는 바람 저항과의 싸움이잖아요. 그리고 함께하는 협동과 배려심이 필요한 그런 스포츠 중에 하나이죠. 이때 빠질 때도 정말 서로 호흡을 맞춰서 빠져야 돼요. 이게 잘못 빠지게 되면은 낙차할 수 있는 우려가 생기기 때문에 지금처럼 운동 멤버들과 기초를 다지고 호흡을 맞추는 훈련이 필요한 거죠.
보시면요. 자, 이렇게 지금 가고 있죠. 원래 일자로 가는데 지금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때렸거든요. 이제 물론 이제 처음 지금 배우고 계신 단계라 가지고 이제 완전 이제 옆으로 이렇게 더 이제 붙는 연습은 차근차근 천천히 하시면 돼요. 이게 이제 측풍이 워낙 세기 때문에 그냥 어 일직선으로 가면 데미지를 다 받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선으로 서라, 이거를 이제 달리면서, 왜냐면 속도를 그렇게 빼지 않기 때문에 가르쳐 드렸어요.
지금 바람이 우린 다 오른쪽으로 돌았는데 그 왜 그러냐면 사선을 때리면 이렇게 쓰잖아요.
아.
걸쳐 있잖아. 이렇게 가면은 얘가 날아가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돌아오는 거야. 이렇게 서 있을 때는 오른쪽으로. 마찬가지 이렇게 서 있으면 왼쪽으로. 바람, 바, 바람 부는 방향으로 빠지는 거예요. 걸리잖아.
여기는 공간이 넓잖아요, 그죠? 우리가 다 써도 돼. 근데 도로에서는 이렇게 하면 안 돼.
아, 네네.
여기는 다 있기 때문에 선두가 중요한 게 바람 이렇게 하잖아요.
네. 네. 네.
이렇게 있잖아, 공간이.
네.
바람이 이렇게 때려.
네.
그죠?
네.
그러면 얘, 이 사람이 이, 이렇게 하면 이만큼 공간이 벌어지면 여기 협소해지잖아. 이 좁아지잖아.
네. 네.
그 선두가 이 공간을 벌려주면은 우리 일행들이 공간을 쓸 수가 있잖아.
네.
그러니까 이 선두도 잘해야 돼. 그리고 선두가 서, 이렇게 가면 이, 이 두 번째 있는 사람이 잘 서줘야지 대열이 이렇게 돼.
네.
반, 바람이 지금 이렇게 때리는데 아까 전에 이렇게 때렸는데 그냥 이렇게만 계속 가.
네. 어.
근데 갑자기 바람이 이렇게 때려. 이렇게 가다가 코너가 도니까 이렇게 때릴 수가 있어.
네. 아, 예, 바로, 예, 바뀌어요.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쓰는 이유가 없지.
바로. 예,
그러니까 이 번이 빨리 캐치하고 이렇게 쓸 건지 이렇게 쓸 건지 하면 뒷사람이 다 따라간단 말이야.
아, 아. 그러니까 선두하고 이 번이 바람을 빨리 캐치해서 이렇게
선두는 그냥 벌려주는 거야.
네, 벌려줘.
두 번째가 중요한 거야.
바람이 부는 쪽으로 더, 그러니까 도로에서 붙어지는 거죠?
네, 벌려주는 거야. 왜 공간을 확보해줘야지 우리 일행들이 다 가니까. 그리고 힘, 지금 이렇게 세 바퀴 이상 돌리면 다 가요, 원래.
네. 네.
한, 한 시간째 가요.
네.
그러면 아, 보일, 보일 거야. 이렇게 가면 집중력이 다 흐트러져.
네. 네, 네.
그리고 전방 시선은 무조건 앞으로 봐야 돼요.
아니.
대가리가 힘들수록 꼬꾸라지는데 꼬꾸라지든 눈은 계속 봐야 돼.
아, 아, 눈은 앞으로.
전면 주시를 해야 돼.
아, 정면 봐야 되나요? 저, 저 자꾸 이 바퀴를 안 바퀴.
정,
아, 그러면 이제 <laughs>
겁나 위험해.
아, 간격 보느라고 자꾸 안 바뀌.
다 보는 거야. 전체적으로.
전체적.
아우르.
그래서 네가 가끔 앞에를 안 보는 것 같아서 내가 말해준 거야.
네, 난
어.
네, 전체적으로 봐야 돼요.
전체를 봐야 돼.
그리고 이거
그리고
제가 앞바퀴만 보고 가다가 낙차한 거예요.
네가 네가 아까 황코치님이 삼백 해랬는데 계속 막 오백 이상 가더라고.
앞바퀴만.
이게 처음이니까 그렇게 자꾸 수치를
응. 응. 이걸 나 계속 이거 보고 갔어. 이거 보고.
수치를 잘 그것도 네,
수치를 보면 그거를 일단 수치로 기준이 없잖아. 수치를 보고 거리 수치를 보고 자꾸 익혀.
거리, 거리.
처음에는 삼백 미터 그러면 자꾸 하다가 그러면 자기 몸이 익숙해져요.
삼백에서, 그러니까 삼백에서 삼백. 네.
그럼 이 거리가 한 삼백 좀 되겠구나.
아,
몸으로 익히는 거야.
처음에는 기준이 없잖아.
음.
그러면 이렇게 자꾸 볼 순 없잖아. 한 번씩 보고 기준을 뭘로 두냐면 여기 보면은 이런 기, 서 있어. 가로등은 오십 미터씩 한 개 박혀 있거든요.
아, <laughs> 대박.
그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그럼 이렇게 기준으로 갈 때 하나 둘 셋 다섯 개에서 나는 한다 한다 이런 식으로.
아, 하기야.
어떻게 잘 보셨나요? 저희 당진 평일운동은 삼월부터 구월까지 진행되고 있고요. 이렇게 초보분들이 오시면 함께 다시 기초부터 차근차근 다져나가고 호흡을 맞춰서 서로가 정말 재밌고 안전하게 라이딩을 즐길 수 있도록 그렇게 한 코치가 리딩을 해주고 있고요. 지금 저희가 이제 저도 보이죠? 선두 로테이션을 하는 모습입니다. 제가 선두로 섰다가 빠지고 이제 다시 후미로 붙고 이렇게 반복을 하는 거죠.
재밌어요. 함께 달리면. 정말 특히 로드는 함께 달려야 더 재밌다는 사실. 뭐 엠티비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그리고 이제 우리 로린이 행님들이 처음이신데 정말 잘 달리시더라고요. 이천이십이 년도 기대가 됩니다. 저희 당진 평일운동 멤버들이 함께 운동하는 모습을 이제 종종 올릴 텐데요. 항상 사랑해 주시고 일월 일일 새해가 밝았어요. 저는 <laughs> 어, 해를 보러 가지 않고 하루를 편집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항상 두바퀴로써니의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우리 하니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기쁨 충만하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뭐다? 자덕은 뭐다? 안전 라이딩이다. 사고 안 나고 안전하게 타는 게 제일 최고예요. 그럼 모두 새해 첫날 행복한 시간들 보내시고 두바퀴로써니는 오늘 여기에서 물러갈게요.
오늘, 오늘 제 생일인데요. 저 운동을 나왔어요. <laughs> 아, 네, 너무 좋아요. 역시 투어도 좋지만 역시 운동인 것 같아요. 재밌게 놀고 또 배우고 라이딩을 잘 맞춰야겠죠? 우리 자린이분들, 로린이분들 화이팅!